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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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안녕하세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뭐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반갑습니다. 뭐죠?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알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알 찾았나? 카스나라다. 음? 알 찾았나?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음? 엔타로아둔.